안녕하세요. 여기저기서 산 디즈니 굿즈 이십만 원 하울입니다. 먼저 토이저러스에서 십사만 원어치를 사왔어요. 에리얼 배지는 오천 원이었습니다. 에리얼 덕후 친구에게 선물로 주려고 구매했는데요. 조개 모양이라 더 예쁩니다. 브루니 배지는 하나에 오천 원이었습니다. 퀄이 너무 좋죠? 요 올라프 배지도 오천 원이었어요. 반짝반짝 배경이 너무 예뻐서 구매했습니다. 요 올라프 배지는 사천 원인데요. 동글동글 몸에 스노기 디테일이 좋습니다. 케어베어 키링은 하나에 이천오백 원이었습니다. 일단 케어베어 굿즈라 집어왔어요. 요 아이는 쉐어베어 구버전 디자인인데요. 크림소다까지 덤으로 달려있습니다. 요 아이는 치어베어고요. 뒤에 들어있는 파츠도 다 다릅니다. 요 아이는 러브올랍 베어예요. 배 그림과 동일한 하트 두 개가 달려있어요. 요 아이는 위시베어입니다. 파스텔 톤의 꽃 모양 파츠들이 들어가 있고요. 배 그림과 동일한 별똥별이 달려있어요. 요 토이스토리 스티커는 삼천 원이었습니다. 그림체도 큐티뽀짝하고 볼록 튀어나온 게 좋아서 구매했어요. 저는 조카에게 선물로 주었습니다. 알린 키링은 삼천 원이었는데요. 증명사진 같은 정직한 얼굴이 귀여워서 구매했습니다. 알린 솔라 스윙은 하나에 삼천오백 원이었습니다. 알린 얼굴과 손이 귀여워서 구매했어요. 심지어 할인 중이어서 얼른 집어왔습니다. 앞에 거 사려고 보니까 하트눈 버전도 이렇게 있더라고요. 이런 사랑스러운 표정을 안 살 수가 없잖아요. 나란히 두면 더 귀엽습니다. 알린 마그넷은 하나에 육천 원이었습니다. 원래 랜덤인 제품을 뜯어서 파시더라고요. 배경지까지 세트인 구성입니다. 줄리엣 의상을 입은 알린이에요. 크레인님께 잡혀서 행복한 알린의 모습입니다. 알린존에 부착을 해보았어요. 자력이 아주 짱짱해서 잘 붙습니다. 머리카락과 드레스 디테일이 너무 귀여워요. 사장님이 덤으로 주신 사진들입니다. 알린 랜덤 손가락 인형은 하나에 팔천 원이었어요. 랜덤 피규어 그다지 좋아하지 않지만 알린이니까 구매했습니다. 세상 똑똑하게 생긴 안경 알린이 나왔어요. 두 번째는 다행히 중복이 아닌 아이로 나왔습니다. 일 등 알린이에요.
역시 알린은 여러 마리 있어야 더 귀엽습니다. 알린 가방은 하나에 구천구백 원이었습니다. 저는 사장님이 선물로 주셨어요. 두꺼운 청 재질에 똑딱이 단추도 있고 속주머니까지 있습니다. 긴 크로스끈까지 있어서 활용도가 좋아요. 보핍 큐포스켓 피규어는 만 칠천팔백 원이었습니다. 계속 사고 싶었던 아이인데 마침 할인 중이라 구매했어요. 대두라 귀여운 큐포스켓 시리즈입니다. 큐포스켓 피규어는 큰 덩어리로 들어있어서 아주 간단한 조립만 하면 됩니다. 지팡이를 든 팔과 몸을 연결해주고요. 몸과 대두 머리를 연결하면 끝입니다. 색감이 너무 취향 저격인 보핍이에요. 옷 재질 표현 좀 보세요. 치마 안에 입은 바지까지 재질 표현을 디테일하게 살려냈습니다. 얼굴도 아주 귀엽게 잘 나온 피규어예요. 이 워킹 버니는 만 구천팔백 원이었습니다. 재질도 보드랍고 버니 수염까지 디테일이 맘에 들어요. 얼굴도 귀엽게 잘 나왔죠? 에이에이에이 건전지 세 개를 넣어줘야 합니다. 온 상태로 해놓고 푸시 버튼을 누르면 걸어가요. 걷는 동선은 큰 동그라미를 그립니다. 아장아장 걷는 게 너무 귀엽죠? 워킹 버니를 조카에게 보여주었습니다.
무서워. 무서워. 왜 무서워? 안아줘, 이렇게. 이렇게 해줘, 이렇게. 나는 버니야. 나는 하나도 안 무서워.
올라프 자전거 인형은 이만 구천 원이었어요. 자전거 타고 있는 모습의 올라프 인형입니다. 에이에이 건전지 두 개가 필요하고요. 온으로 켜주면 바로 작동합니다. 이렇게 크게 한 바퀴 원으로 도는 아이예요. 다리가 짧아서 페달에 안 닿는 게 cute 포인트입니다. 좁은 공간에서는 가지고 못 노는 게 단점이에요. 심지어 이렇게 누워서 타는 것도 가능합니다. 알아서 주차도 할 수 있어요. 경품으로 받은 토이스토리 피크닉 세트입니다. 판매처를 찾고 싶은데 아무리 검색해도 안 나오네요. 첫 번째 아이템은 담요예요. 토이스토리 포 로고와 함께 포키가 그려져 있습니다. 아주 보들보들한 재질이지만 얇아서 봄가을 피크닉용으로 적합할 것 같아요. 디즈니 픽사 로고까지 박혀있지만 판매처를 못 찾겠네요. 세 개 아이템 중 가장 마음에 드는 가방입니다. 부피가 커서 장볼 때나 옷가지 넣을 때 적합해요. 주머니도 있고 똑딱이 단추로 되어 있어서 편리합니다. 토이스토리 특유의 노랑파랑 색조합도 좋습니다. 데일리보다는 나들이용에 적합한 것 같아요. 세 번째 아이템은 빈티지 랜턴입니다. 피크닉 가서 저녁부터 밤까지 쓰면 좋을 랜턴입니다. 왠지 기름 넣어서 쓸 것 같이 생겼죠? 토이스토리 포 로고까지 잘 박혀 있습니다. 생전 안 써본 D형 건전지가 두 개 필요해요. 이거 찍으려고 마트에서 건전지도 사왔습니다. 밝기를 자유자재로 조절할 수 있고 생각보다 엄청 밝아요. 불 꺼진 토이스토리 존의 랜턴을 비춰봅니다. 제가 생각한 그 감성이 안 나오네요. 최대로 틀면 엄청 밝아서 아무리 어두운 곳도 안 무서워지는 랜턴입니다. 봄, 가을 피크닉에 쓰면 아주 좋을 토이스토리 피크닉 세트였습니다.
다음은 선물로 받은 라이언킹 피규어예요. 더 라이언킹 디즈니 트레디션 스토리북 피규어입니다. 무파사를 바라보는 어른 심바의 모습이에요. 아주 퀄리티 좋은 예술작품 느낌입니다. 심바 뒤편에는 라이언킹의 명대사도 써있어요. 책 모양으로 구성되어 있는 점이 독특합니다. 디테일한 무늬 좀 보세요. 이 제품은 인터넷에 검색해보니까 일부 해외 사이트에서 판매 중이더라고요. 가격은 오에서 칠만 원 선입니다. 이 컬렉션은 한 작품의 여러 버전으로 나와 있으니까요. 최애 작품이 있으시다면 컬렉션 전부 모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의 높이는 오 점 칠 인치였어요. 마지막으로 이것도 선물로 받은 아이들입니다. 제 취향을 저격한 케어베어 선물이에요. 이 아이의 이름은 러브얼랏 베어입니다. 배와 손바닥 발바닥 하트가 귀여워요. 얘네는 이름 모를 아이들입니다. 저의 케어베어 전시장에 예쁘게 전시했어요. 마지막으로 악몽 꾸지 말라고 예쁜 드림캐쳐까지 주셨습니다. 토이저러스부터 선물로 받은 아이들까지 약 이십만 원어치 굿즈들을 보여드렸습니다. 취향 저격 귀여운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선물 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안녕!